이거는 간만에 개노남 한번 해야 되겠네요. 굉장히 중요한 내용이라 요즘 제 유튜브에 그 상당히 많은 부분이 환극 관련된 뭔가 그런 느낌 많은데요. 네, 여러가지 뭐 환극 약팔이부터 해서 어 뭐 제대로 된 그런 것도 있고 했는데 어 이번에 성태옥님께서 옥황상자님께서 몇 개의 아이템에 대한 어 뭐 repositioning 그런 게 된다고 합니다. 그래서 일단 대상 소드마스터, 스트라이커, 베가본드, 윈드시어 그 외의 세트 효과. 일단은 요거 같은 경우는 이제 다 말이 나왔는데 어 공격력 상승률 잘못 적용되어 있는 그 현상 있다고 하더라고요. 마수의 근원 세트. 그래서 뭐 기존에 다른 거 쓰는 사람들도 이제 있고 했는 걸로 아는데 거기는 적용이 안 될 걸로 알지만 요거 버그였다고 합니다. 오피셜로 나왔고요. 퀴키커 이건 뭐 쓰는 사람 그렇게 많지 않아가지고 이렇게 뭐 일단은 하는 것 같은데 어, 당장 오늘 방송 키자마자 저희 시청자분 한 분이 퀴키커 맞췄다고 좋아하고 있었는데 일단 뭐 확인해보면 될 것 같고요. 베가본드. 어, 베가본드도 내가 올린 게 해성만리가 이제 제가 올렸던 게 이거였나요? 아무튼 베가본드도 이제 뭔가 다단히트 수가 증가하던 현상 수정, 윈드시어 세트 옵션이 낮게 적용되던 현상 수정, 그리고 뭐 메카닉 같은 경우도 러너 두 개 나오는 거 한 개 나오는 그런 것도 있는데 요거는 또 안 다루어준 거 보니까 아직까지 뭐 다 적용된 거 아닌가 싶기도 하고, 일단 이것뿐만 아니라 더 아래가 더 중요해요. 세트 옵션 중에 타 캐릭터의 환영극단 장비 옵션 수치를 넘어서는 효과를 보이는 일부 직업 아이템, 예를 들어 이거죠. 우하비선 세트. 요거 솔직히 넘어서잖아요. 각성기보다 세기 때문에 요런 것들은 제가 보기엔 다 너프되지 않을까 생각되네요. 아마도 네, 너프라고 보면 될 것 같고, 저는 이런 환극 조절도 조절인데 사실 에픽 세트를 좀 더 쓸모없는 거라던가 이런 거 조절할 거면은 에픽 세트 중에 우리 통백권 하는 그 함장 셋이라던가 그런 거 혹은 뭐 여러 가지 있잖아요. 간극 세트 그런 거 상향해줘가지고 좀 더 뭐 기존 옵션도 거기 거를 조절하고 건드려가지고 세게 만드는 것도 좋지, 이런 거는 버그 수정만 하고, 음, 아무튼 그거 플러스 이제 뭐 사료를 준다고 합니다. 미안한 마음으로 인해 뭐 그렇다고 하니까 사료 내일 아마 받으시면 될 것 같고, 어, 개노남 종료합니다. 열심히 최근에 한극 돌았던 사람들은 좀 쓸쓸하겠네요. 네, 저는 일단 시너지들 위주로 한극을 맞춰가지고 어, 그나마 다행이긴 한데 딜러로 좀 맞췄던 사람들은 킹 받을 수 있겠네요. 아무튼 영상 여기까지.